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날이 바뀌어서 일요일 새벽이 되고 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오늘은 방송 시간을 좀 짧게 끊겠습니다. 한 방송에 한 주제만 다루도록 하죠. 조금 이따 2부를 하기로 하고 이건 1부입니다. 이른바 노란 딱지가 왜 계속되고 있는지, 왜 방송을 올리자마자 노란 딱지를 계속 붙이는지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이 방법이 우선 해볼 수 있는 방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법적인 조치를 취하기 전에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양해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 세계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중국을 제외한 사망자는 두 사람밖에 되지 않지만 전 세계 비상에 걸려 있죠. 오늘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인지 우리 거리도 한산했습니다. 그동안 이런 보도를 자제하던 TV뉴스도 한산한 거리를 비추더군요. 그저께죠. 23번째 중국인 관광객 확진자가 다녀간 롯데백화점 본점, 그리고 마포 공덕동 이마트가 휴업을 했고, 그리고 프레지던트 호텔이 예약 손님을 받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모두 다 자체 판단이었더군요. 그러니 관광객 한 명이 여러 사람들에게 어디 보상받을 수 없는 손실을 엄청나게 끼친 겁니다. 하루 40만 명이 오가는 명동을 무증상 감염자가 활보를 했다는 건데요. 오늘 아침 신문들도 모두 일면에 이 문제를 다뤘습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는 일상화하고 있죠. CNN을 보니 아직 뉴욕이나 워싱턴의 거리는 마스크를 쓴 사람이 보이지 않는데 중국의 인접국이었은지 서울 거리는 마스크를 쓰지 않은 이가 아주 드뭅니다. 오늘 다시 공포를 다룬 뉴스가 중국에서 나왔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이나 신체 접촉이 아니라도 공기 중에 떠있는 입자로도 전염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온 겁니다. 상하이시 민정국 청춘 부국장이 기자회견에서 밝힌 공식적인 내용입니다. 발표 내용대로라면요, 환자의 침방울이 공기 중에 혼합이 되어서 에어로졸을 형성하고 다른 사람이 공기를 통해 이를 흡입해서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염을 막으려면 일체 사회활동을 멈추고 전염병 확산이 심각한 지역에서 지인이 오는 것도 말려야 하며 평소 창문을 자주 열고 환기를 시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개인 생활용품도 함께 쓰면 안 된다고 했더군요. 이제 중국도 좀 투명해지는 모양이죠. 그동안 WHO가 중국 눈치를 너무 보는 게 아니냐는 말들이 많았죠.
토요일 아침 동아일보에는 WHO 사무총장 거브레예수스에 관한 기사가 났습니다. 거브레예수스, 저도 복잡해서 외우기 힘든 이름입니다. 파리 특파원 기사더군요. 거브레예수스는 아프리카 에리트레아 출신이라는데 저도 처음 듣는 국명입니다. 1948년 WHO 설립 이후 첫 의사가 아닌 사람으로 수장이 된 사람입니다. 2017년 당선인 시절부터 하나의 중국을 지지했더군요. 하나의 중국 정치적 발언이죠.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터진 뒤에 시진핑 주석에게 큰 감명을 받았다. 중국의 조처에 국제사회가 감사와 존경을 보내야 한다고 말을 해서 논란을 불러일으킨 장본인입니다. 그는 에리트레아 보건장관으로 있으면서 세 건의 콜레라 전염을 은폐했다는 폭로가 나와 후보자 때 아주 곤욕을 치렀죠. 그때 중국이 바로 이 거브레예수스 손을 들어줬습니다. 친중 인사인 거브레예수스 당선을 위해서 WHO에 향후 600억 위안, 우리 돈으로 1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약속을 한 겁니다. 보건 실크로드 건설이라고 했죠. 그래서 거브레예수스는 쉽게 당선이 됐는데 당선 다음 날 은혜를 당장 갚았습니다. 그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말했던 겁니다. WHO 수장이 정치적 발언을 한 것인데요. 그는 그 이후에 WHO 연례총회에 대만 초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대만 언론의 취재조차 거부했습니다. 말하자면 중국의 돈이 WHO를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실제 2016년과 17년 WHO 분담금 총액은 9억 2,700만 달러, 그리고 기부금은 41억 1,600만 달러인데 중국이 내놓는 투자금은 그 두 배인 무려 10조 원이니 말입니다. 그렇게 된 데엔 그동안 유엔 산하기구 예산 22%를 감당하던 미국이 태도를 완전히 바꾼 것도 한몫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유네스코도 탈퇴를 했죠. 그리고 유엔 인권이사회도 탈퇴를 했습니다. 돈이 드는 곳에는 다 탈퇴를 해버립니다. 현재 유엔 산하 국제기구 중에 중국인 수장은 무려 4명이나 됐습니다. 유엔 식량기구, FAO, 그리고 국제민간항공기구. 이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도 맹활약을 했죠. 이카오. 그리고 국제전기통신연합 ITU, 그리고 유엔 산업개발기구 유니두. 이 네 곳에 중국인이 수장입니다. 미국인이 수장인 곳은 세계은행 한 곳뿐이죠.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WHO가 각국의 제재를 재검토하라고 하고 이카오가 중국과의 항공노선 감축 폐쇄에 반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고 해야 합니까? 어쨌든 지금 WHO는 신뢰를 상실할 위기에 있습니다. WHO는 2013년 말에 에볼라 바이러스가 한참 창궐 했을 때 무려 9개월이 지난, 발병 9개월이 지난 2014년 8월에야 비상사태를 선포했죠. 그때는 아프리카 기니, 시에라리온, 그리고 라이베리아 등지에서 무려 1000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온 뒤였습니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도 중국의 확진자가 5,000명이 넘어서고 사망자가 급증한 뒤에야 비상사태를 선포했죠. 더 놀라운 건요. 그러면서도 거브레예수스는 중국에 대한 여행과 교역 제한을 권고하지 않는다. 이 발언을 한 겁니다. 이카오 역시 중국 여행을 제한하지 않았죠. 어쨌든 우리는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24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성공적입니다. 그런데 국민들 불안은 점점 커져갑니다. 중국인 입국 전면 금지 주장도 많아졌습니다. 어제 서울학교 휴업이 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뉴스를 보니 문을 닫은 서울시내 공공시설과 학교 숫자는 이미 어마어마하더군요. 그중 영등포구가 272곳, 그리고 노원구가 225곳, 도봉구가 80곳, 서초구가 52곳이었습니다. 도서관, 미술관, 복지시설 등 모두 700곳 이상이 문을 닫은 겁니다. 개인 소유시설은 이보다 훨씬 많겠죠. 어린이집이 문을 닫는 바람에 맞벌이 부부 육아 대란이 벌어졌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또 정부가 검사 대상을 동남아를 다녀온 사람들을 포함을 하면서 의심 환자 검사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내 선별진료소에 마스크를 쓴 사람들이 줄을 잇는다고 보도에 나와 있더군요. 마스크 대란이 벌어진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마트에 가보면요, 마스크는 이미 동이 난 지 오래입니다. 중국에 물량이 많이 가는데 한 사람당 갖고 갈 수 있는 것은 299장까지 들고 갈 수 있습니다. 300장이 넘으면 신고를 해야 된다는군요. 중요한 건요, 발원지인 중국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멈춰야 한다는 거겠죠. 그런데 아직은 확산 일로 중입니다. 중국은 이제 70여 도시를 사실상 봉쇄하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후베이성, 후한시는 당연하죠. 그리고 그 밑에는 저장성도 당연합니다. 이걸 포함해서 12개 성 76개 도시에 봉쇄 수준의 조치를 중앙정부가 내렸다고 합니다. 이번 조치로 14억 인구 중에 30%인 4억 명이 이동을 제한받는다고 하는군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아무런 제한 없이 중국 전 지역과 운항을 하고 있죠. 중국이 발병을 공식 발표한 게 12월 31일인데 2월 7일까지 이번에 봉쇄한 12개 성과 한국을 오간 사람이 무려 28만 명을 넘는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코로나 바이러스 공황에 든 우리 처지가 안타까울 뿐입니다. 아직은 확진자가 적은 게 위안이 되는군요. 그런데 경제는 이미 타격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자영업 충격은 말할 것도 없죠. 다들 문을 닫아버렸으니 말입니다. 자동차 생산 라인도 이제 멈춰서고 있으니까 정말 걱정입니다. 자, 오늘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모두 언론 보도에 나온 겁니다. 잠시 뒤에 2부에서 뵙겠습니다. 전원책이었습니다.